네, 오늘은 뜨거운 감자죠. 정말 물어보신 분들이 많은데 이걸 어떤 유튜브로 다루기에는 사실 저희도 좀 조심스러운 면이 있어서 일부러 좀 다루고 있지 않았는데요. 계좌이체, 현금 인출 이거 뭐 안 걸리지 않냐, 그냥 현금 빼서 주면 모르지 않냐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이거 한번 짚고 넘어가 보고자 합니다. 특히 이제 많은 분들이 생각하시기에 현금 인출은 안 걸린다라고 생각하시는데요. 현금 인출 하셔서 그럼 결국 어디에 쓰고 싶으실까? 이 돈을 좀 뽑아서 미리 자손들에게 좀 나눠주고 싶다라고 하시는데요. 이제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상속세를 계산할 때는 현행법상 어떤 그 피상속인께서 돌아가시면 그 돌아가신 분의 계좌를 돌아가신 분 기준으로 상속인에게 10년간 증여한 재산을 전부 상속세 계산할 때 얹어서 계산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우리 어떤 세무서나 지방국세청에서 상속세를 어떤 최종적으로 결정할 때 그분들 계좌 10년치 내역을 확인을 합니다. 그래서 현금 빼서 이렇게 주셔도 사실 이게 다 나중에 세무조사 과정에서 확인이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왜냐면은 세월이 워낙 좋아져서 현금 뽑은 거 어느 지점에서 뭐 몇 번째 ATM기, 또 은행에 가면은 더 많은 정보를 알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현금 인출이 나가서 얼마 안 있어서 우리 일가족 누군가에게 돈이 들어온 게 가족 전체적으로 놓고 보면은 그게 좀 윤곽이 보입니다. 누군가의 어떤 자산이 감소했는데 누군가의 자산이 비슷한 금액으로 상승하고 이런 식으로 되기 때문에 특히 이런 어떤 단순히 상속세 회피 목적으로 현금으로 뽑아서 주시는 것들은 그거는 적발하기 어렵지 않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여러 가지로 좀 너무 인터넷상에서 와전되거나 좀 과장되는 부분들이 좀 있는 것 같은데, 자녀들에게 용돈을 주고 싶고 뭐 손주 교육비를 주고 싶고 해서 현금 빼서 주면 안 걸리지 않냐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그래서 요 CTR과 STR 요거 좀 말씀드리려고 해요. 우리 CTR이 많이들 유튜브에서 접하시는 일단 1거래일 기준으로 1천만 원 이상 인출, 현금 입출금이 되면은 바로 자동적으로 금융정보분석원에 보고가 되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이게 어떤 금융정보분석원에 바로 보고가 된다라고 해서 국세청이 항상 이걸 뭐 들여다보고 있진 않아요. 이제 필요할 때 가져다 쓰는 거지 이걸 뭐 항상 항시 모니터링하고 뭐 이러고 있지는 않다라고 저도 어떤 주변 지인들을 통해 좀 들었습니다. 뭐 이게 1,000만 원이 넘어가면은 자동으로 보고되는 제도가 존재하지만, 다만 뭐 단순히 인출했다라고 해서 그 자체로 뭔가 조사가 나온다거나 뭐 그런 일은 사실 좀 드뭅니다. 다만 언제든지 기록은 남아있으니까 우리가 그 인터넷상에서도 어떤 방문 기록들, 어떤 그 웹사이트의 방문 기록들이 남아 있잖아요. 다만 우리가 필요할 때 가서 확인해 보는 거지 기록은 남아있다, 이 정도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STR이라고 해서 이거는 특정한 거래, 이게 어떤 거냐면 은행 직원분이 아, 이 사람 이상한데? 뭔가 좀 인출이 이상해, 그러면은 이 1,000만 원에 구애받지 않고 언제든지 상급기관에 좀 보고하는 그런 제도를 말합니다. 그래서 은행 직원분이 고객의 어떤 평소 상황, 직업, 경제 상황을 고려했을 때 이 사람 너무 빈번하게 이상 거래가 많은 것 같아, 보이스피싱 아닐까? 이런 걸 의심해서 보고하는 제도를 얘기하죠. 사실 이 제도의 어떤 취지는 지하세계 경제와 불법 자금 세탁, 보이스피싱 이런 걸 예방하고자 들어온 건데, 이게 마치 뭐 그냥 뽑기만 하면 바로 증여세 맞는 것처럼 되게 와전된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건 어쨌든 1,000만 원이잖아요. 999만 원 뽑으면 그럼 보고 안 되냐? 저도 친한 은행원 분들이 계셔서 한번 여쭤보니까 일단 걸리진 않는다고 해요, 이 CTR에 의하면. 근데 우리 한번 생각해 보시자고요. 그러면은 999만 원은 자동 보고가 안 되니까 한 3일마다 계속 999, 999, 999 이렇게 뽑으면은 누가 봐도 이상하잖아요. 뭐지 이 사람? 뭐 어디 당했나? 이런 느낌이 들잖아요. 그럼 이렇게 하면은 특정 거래, 아, 이 사람 좀 이상한데? 또 보고될 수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999씩 뽑으면은 자동으로 통보되진 않지만 특정 거래 보고 규정에 의해서는 충분히 보고될 수도 있으니까 요건 좀 오해와 진실이 있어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최근에 저희 고객들 중에서도 젊은 분들이 많다 보니까 인스타의 특정 릴스를 보고 이런 문의를 주신 분이 많아요. 무슨 가족 간 계좌 이체만 해서 이제는 무조건 8월부터 조사 시작이다. 사실 무근입니다. 이거 좀 오해를 확실히 좀 해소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이 계좌 이체는 사실 현금보다 더 명백하죠. 누구한테 돈 줬는지 전산으로 다 남으니까 뭐 필요하면 언제든지 요구해서 국세청에서도 확인해 볼 수 있고, 그리고 뭐 굳이 뭐 요구하지 않아도 돼요. 만약에 이 사람이 어떤 과세자료 제출법에 의해서 어떤 탈세 혐의가 명백하다라고 인정되는 경우에는 어떤 상급자의 승인을 받아서 계좌 자체를 열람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계좌이체 같은 경우에는 더 명확히 정보가 확인되는 편인데요. 어디서 이런 정보들이 도는지 모르겠는데 가족 간 이체만으로도 무조건 조사 나오냐, 요거는 조금 몇 가지 말씀드려 볼게요. 사실 이체 뭐 단순히 가족 간 아니더라도 친구 사이에도 뭐 이체할 수 있잖아요. 저도 뭐 사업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뭐 100만 원 단위에서는 서로 간에 급전 필요하면 뭐 주고받고 주고받고 하는 경우는 뭐 좀 있습니다. 뭐 차용증 쓰지 않고도 그 정도는 빌려줄 수 있겠죠. 사실 이런 게 워낙 국세청의 데이터 관리 능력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게 워낙에 진보했기 때문에 사실 좀 어느 정도 긴장감을 갖고 여러 가지 거래를 진행하는 게 당연히 어떤 좋은 태도기는 합니다. 세무적인 리스크를 줄이는 데 있어서. 다만 이제 너무 이렇게 위축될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이 드는 게요. 우리가 오랜 기간 결혼 생활 하신 한 50대, 60대 선생님들 부부간의 어떤 이체 내역을 10년간 누적으로 한번 살펴보시면 주고받은 금액이 적으면 수억에서 많으면 수십억도 될 거예요. 그러니까 단순히 배우자 간의 이체한 금액만을 한번 살펴보면 당연히 그러겠죠. 오랜 생활 결혼 생활을 했고 주고받은 금액이 많을 거잖아요. 우리 부부는 경제 공동체니까. 그럼 이 오간 수십억을 다 증여로 과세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이 스토리 안에서는 자녀들 학원비, 그냥 일상적인 가정의 뭐 생활비, 뭐 식료품비, 소모품비 그런 게 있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뭐 가족 전체의 안녕을 위한 냉장고, 또 요즘같이 더운 날에는 에어컨 없으면은 가족 간의 불화가 심해질 수 있죠. 에어컨 그런 거는 다 가족이라는 하나의 울타리를 지키기 위한 뭐 다 생활 어떤 그런 비용들이잖아요. 그런 것들도 여기 안에 포함되어 있을 수 있는데 이체하는 그 건건마다 세무서가 이제 들여다보고 뭐 조사를 한다? 세무서가 이렇게 한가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너무 행정력의 낭비죠. 이거 뭐야? 1,000만 원 이체하셨네? 소명하세요. 이런 식으로 하면은 그건 어렵죠.
그거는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아, 그거는 불가능하다라는 생각이 드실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런 사례는 좀 우려를 하실 수 있고 실제로 우려하시는 경우가 있으신데요. 배우자 간에는 조금 자유롭게 운신의 폭이 넓게 왔다 갔다 하는 편인데, 부모 자녀 간에 돈을 주고받은 게 있다. 이게 어떤 거냐면 부모님이 쿠팡 로켓 배송 이런 거 약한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자녀한테 나 이거 빠르게 좀 필요한데 네가 뭐 로켓이니 뭐니 쓰지 않냐, 나한테 좀 보내달라고 하고 돈을 주시고, 그러면 자녀는 그 돈을 받아서 실제로 물건을 사들이는 그런 경우도 많이 있으시고요. 그리고 뭐 부모님이 이제 집을 이동을 하시는데 김치 냉장고를 뭐 10년 이상 쓰셨어요. 20년 이상 쓴 뭐 골드스타 냉장고, 실제로 사례가 있어서 이제 기억을 하는 건데, 이제 한 300만 원을 주시고 300만 원 안에서 요즘 뭐 제일 좋은 걸로 삼성, LG가 잘 만든다고 하는데 하나 골라서 좀 주문해달라고 하시면은 300만 원 안에서 결제해 주시면은 이게 단순히 결제 대행이지, 그죠? 결제 대행이지 이걸 증여라고 볼 수는 없잖아요. 여기서 제가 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만약에 이제 부모 자식 간의 어떤 이런 일종의 결제 대행 아니면은 그냥 뭔가 용역 대행이라고 해야 될까요? 당연히 가족 간이니까 부모 자식이니까 할 수 있는 행위들이잖아요. 저도 이런 거 해드리는 경우 가끔 있고요. 그러면은 이 어떤 적요란에 좀 항목을 좀 디테일하게 기재해 놓으시면은 사실 뭐 문제될 가능성은 뭐 거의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다만 적요란에 뭐 노트북 아니면 뭐 김치 냉장고 기재해 놓으시고, 아 이게 어떤 냉장고를 사드린 게 아니고 대금을 받아서 그 구매 과정만 대신 해드린 거다라는 거를 객관적인 증거를 바탕으로 어떤 세무조사관 분들을 설득할 수 있는 되는 겁니다. 설득이 아니고 뭐 대단한 작업이 아니고요. 충분히 세무조사관 분이 보시기에 아 이거 말 되네, 충분히 뭐 그럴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게만 소명만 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두려워하실 필요 없다. 충분히 우리가 개연성 있는 어떤 논리 구조를 바탕으로 설명할 수 있는 그런 사실적인 증거들까지 있으면 얼마든지 소명할 수 있다. 세무사가 말도 안 되는 거 과세하고 이런 시절은 많이 지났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 정도는 충분히 갖춰 놓으시면 큰 문제는 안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좀 정리하면 이체 사실만을 가지고 무조건 증여세 조사가 나오냐? 그건 아닙니다. 아니고 그냥 어머니 돈 받아서 사드리는 거, 번거로운 작업을 줄여드리는 거는 뭐 자식된 도리로서 할 수 있잖아요. 그런 것들은 충분히 우리가 나중에 대답만 할 수 있게. 왜냐면 제가 3주 전에 먹은 점심 메뉴 저는 기억 안 나거든요. 우리도 오래되면은 아, 이게 뭐지? 기억이 안 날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 그런 키워드만 있으면은 내가 얼마든지 소명할 수 있으니까 그 정도 남겨두시면 좋을 것 같고, 다만 이제 이 과정에서 명백히 증여면은 그런 건 증여세 신고해야 되겠죠. 신고해야 되고 돈 받은 거 있으면은, 그리고 뭐 무상으로 돈을 좀 빌린 게 있다라고 하면은 차용증 쓰시고 그에 대한 어떤 차용증에 맞는 어떤 뭐 원금 상환이라는 게 이자 상환이 이루어지면은 되겠습니다. 그리고 부부간에 조금 더 말씀드리면은, 부부는 그 이른바 경제 공동체예요. 경제 공동체라서 사실 뭐 단순히 자금 이체 사실만을 가지고 뭔가 과세가 나온다기보다는 그 자금의 사용 목적이 핵심입니다. 핵심이에요. 그래서 뭐 남편분이 뭐 요즘은 다 맞벌이 하시고 또 여성분이 나가서 더 사회생활 능동적으로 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은, 어떤 전통적인 생활관 하에서는 남편분들이 이제 돈을 벌어오는 경우가 많고, 그거에 좀 빗대어 설명을 하면은 남편분이 월급을 벌어와서 애들 학원비 나가고 뭐 생활비 나가고 이러면은 어떤 가족의 어떤 경비 조달 목적으로 다 사용이 되는 거면은 이게 소명만 된다면 사실 큰 문제는 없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하는데, 이제 우리가 조금 세법상 달리 볼 건 뭐냐면, 이 일상적인 생활에서 발생되는 모든 경비 지출과 그리고 뭐 자금 이체 등은 이 경제공동체라는 어떤 설명하에 조금 우리가 좀 무마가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만은, 이 세법에서는 조금 다르게 봐야 될 게, 자산 형성은 부부지만 경제 공동체지만 자산 형성하실 때는 조금 남남이라고 보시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이 자금이 생활비 목적으로 쓰이지 않고 각자의 자산 취득을 목적으로 쓰인다, 그러면 이제 이거는 증여세 조사 같은 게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뭐 12억짜리 아파트 사는데 평생 가정주부인 상대방과 공동명의를 취득한다라고 하면은 이 가정주부 같은 경우에는 6억 원에 대한 증여세 조사가 나올 수 있겠죠. 물론 이제 6억이 공제가 되긴 하겠지만은. 그래서 이런 부분은 특히 좀 부부간에도 자산 취득할 때는 남남으로 보고 세법적으로 그렇게 좀 접근하시면은 여러 가지 리스크를 좀 피하는 데 도움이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뭐 이런 불필요한 분쟁을 방지하기 위해서 어떤 준비들을 할 수 있을까로 이제 좀 마무리를 하면요. 특히 개인 사업 크게 하시는 분들은 사업용 계좌랑 개인 계좌를 좀 분리하실 것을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개인 사업체가 좀 커지면 법인으로 넘어가시는 분들이 대다수시긴 한데 여전히 그런 분들도 계세요. 아, 나는 그냥 법인은 싫다, 내 돈 내가 언제든지 가져가고 싶다라는 분들이 분명히 계시거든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이미 사업체가 커진 가운데 목돈이 오가는 경우가 많으세요. 제가 말씀드렸죠. 이제 계좌이체만으로 사실 모든 거래를 다 세무조사를 나오면은 이 단순히 비즈니스 관계에서 거래대금 납품도 다 조사가 나와야 돼요. 그리고 이거 얼마나 번거롭고 불필요한 행정입니까? 계산서 다 끊긴 어떤 서로 간의 비즈니스 관계에서 공장에 납품하는 걸 수도 있을 텐데, 어찌됐든 이 사업용 계좌와 사적 계좌가 개인 사업자 같은 경우에는 명확히 분리가 안 되는 분들이 사실 많긴 해요. 많긴 한데 이 목돈, 특히 이제 큰 사업체를 운영하시는 분들의 경우에는 조금 분리하셔가지고, 예를 들어서 목돈이 오가는 게 사업용 계좌에서 벌어졌다고 하면은 이런 거는 충분히 세금 계산서나 계산서로 우리가 상호 대조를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괜히 불필요한 오해를 좀 줄이고 어떤 세무적인 리스크를 줄이는 측면에서는 분리하시는 게 바람직하고 편하다. 내가 보기에도 편하다. 그래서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두 번째는 증거 확보인데, 증거 확보라고 해서 뭔가 대단한 건 아니고요. 뭐 혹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시장경제 체제에서 내 사유재산이 인정되는 가운데 내가 내 자산 이체하고 그런다는 무슨 증거 확보가 필요한, 충분히 일리 있는 말씀인데, 어찌됐든 우리가 현재 우리나라 과세 제도 하에서는 결국 우리가 어떤 그 가족 간의 이체에 있어서는 기본적으로 증여로 추정하는 규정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증여가 아님을 사실 납세자가 소명해야 되는 것이 대부분입니다. 왜냐면은 증여로 추정되면은 결국 그거를 이제 추정을 부인하기 위해서는 내가 뭔가 소명을 하고 입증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조금 번거로울 수 있지만 가족 간에 목돈이 오간 거래들이면은 보고서까지 쓰고 뭐 이럴 필요는 없고, 그냥 이 돈이 어디에 쓰였고 실상은 증여가 아니고 뭐 단순히 뭐 주문만 대신 해드린 거다, 아니면은 일상적인 어떤 그런 경상적인 경비로서 그 가족 전체 안녕을 위해 지출된 생활 경비다 라는 이런 것만 소명할 수 있으면 충분히 상대방을 납득만 시킬 수 있으면 되니까 충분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었던 거는 어떤 분인지 모르겠는데 8월 이후에는 무조건 계좌이체 다 조사 나온다 이런 식의 영상이 있어가지고 저희 거래처분들 중에서도 문의 주신 분들 꽤 많았고요. 그래서 그렇진 않다, 그렇지 않고 다만 여러 가지 맹점들도 좀 말씀드렸고 오해와 진실이 있으니 이런 정도만 좀 관리하시면 일종의 날벼락 맞는 이런 일들은 충분히 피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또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에 남겨주시고요. 여기까지 세금잇슈였습니다.